이천이십 년 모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현동입니다. 오늘 제가 성공해볼 요리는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가 아닌 짜장면 요리사입니다. 먼저 면을 사러 마트에 갑니다. 제가 먹어본 것은 짜파게티와 짜왕인데요. 짜왕이 또 농축된 맛이 있으니까 이걸로 선택! 그럼 재료는 파, 양파, 마늘, 면, 삼겹살, 식용유, 간장 끝! 파, 마늘, 양파, 면, 삼겹살, 식용유, 간장 끝! 일단은 야채를 잘라줍니다. 마늘은 두 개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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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반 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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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파 조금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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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식용유를 조금 넣어줍니다. 같은 초보한테는 조금이라는 기준이 참 애매한데요. 컵으로 절반보다 조금 적게 넣으면 됩니다. 왜냐고요?
이 레시피는 중국 베이징에서 알고 있는 왕십안의 십오 대 짜장면 레시피.
아니라 인터넷과 유튜브에서 참고한 레시피입니다. 자취생들에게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열이 올라오면 마늘을 투하! 냄새가 올라오면 대파와 양파를 넣고
식용유가 너무 많나?
왼젓가락으로 비비고 오른손 젓가락으로 비비고 그 다음은 삼겹살을 넣습니다. 삼겹살을 왜 넣냐고요? 배보다 배꼽이 크지 않냐고요? 아, 씻는 걸 어떡해. 이게 칠천 원에 여덟 줄 정도 있거든요. 백 원 정도네요. 약간 돼지비계를 넣어서 육즙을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삼겹살을 사랑합니다. 두근 두근. 그 다음은 짜왕 소스와 짜파게티 소스를 넣습니다. 한국 남자 평균 칼로리는 이천오백이라고 하니까 두 개 정도 먹어도 살이. 그 다음에는 간장을 조금 넣어주고 불안하니까 수저로 하도록 할게요. 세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불맛 도전! 어이씨, 흘렸다.
이제는 면입니다. 면을 끓일 때 소금을 좀 넣어줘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네이버 지식인에서 찾았습니다. 첫 번째, 밀가루에 소금을 넣으면 글루텐이 형성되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면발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 면에 비해 소스 양념이 진해 싱겁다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간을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면 투하! 짜장면은 뭐죠? 뜨끈하고 달달하게 먹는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달달한 맛을 위해 추가 소스가 넣어줍니다. 가 아니라 굴소스를 넣어줍니다. 사항은 아니지만 저는 달달한 게 좋습니다. 마무리는 토핑을 해줘야 되는데 인스타에 올릴 것은 아니니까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팔로우는 해주세요. 에이치디에스 칠육일칠. 먹어보도록 할게요. 발목 걷고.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짜장면 맛이 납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한 거지? 내가 해놓고도 신기하네. 짜장면 특유의 단맛도 나고 삼겹살도 있으니까요. 뭐 이 정도 노력이면은 어떻게 보면 짜장면 하나 시켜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 음, 맛있다. 그 좀 면발은 못 따라가긴 합니다.
딜리셔스. 그런데 사실 이거 생각해보면 얼마 들었어? 삼겹살 구백 원, 짜장면 짜파게티에서 이천 원, 양파 반 개 오백 원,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 정도는 집에 있다고 해도 아무리 작게 잡아도 한 삼천팔백 원. 가서 먹는 짜장면 한 그릇 값이네. 이거 뭔가 너무 많이 섞였나? 기름이? 약간 느끼합니다 지금. 그래도 이거 응? 나중에 뭐 어디 여자친구 생기면은 자기야 내가 짜장면 만들어줄게 해가지고 이제 한번 또 이렇게 간단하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간단하지만 있어 보이게. 아니 왜 이렇게 느끼하지? 이게 뭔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어디서 잘못됐을까요? 또 제가 다른 레시피를 봤는데 고춧가루를 넣는 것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좀 느끼한 맛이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배불러도 고기는 먹어야죠. 잘 먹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자취생 여러분들, 짜장면을 시켜 먹는 것도 좋지만 한 번쯤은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럼 저는 이제 설거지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느끼하지만 맛있는 짜장면을 정말 배 터지게 먹었네요. 밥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